네, 안녕하세요. 천점입니다. 아까, 아, 천점입니다. 아까는 그거 가루쿡 영상 두 개 올렸었는데요. 이번에는 천점으로 식빵 만들기, 식빵 토핑 만들기를 할 거예요. 식빵 토핑을 다 버려가지고 일단 먼저 준비물은 옐, 아이고, 아이고, 옐로우 오커 물감이랑 브라운 레드 물감 준비해 주시고, 이거 먼저 그걸로 준비한 거예요. 옐로우 오커로 살짝 채색했고요. 그다음 물티슈 준비해주세요. 물티슈는 약간 물이 있는 게 좋아요. 다 물티슈는 물인데 물이 있는 거라 말, 말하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냥, 그냥 몰라가지고 휴지나 그런 거 준비하실 수도 주, 준비, 아, 휴지나 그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계실 것 같아서 그냥 말해준 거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고요. 먼저 옐로우 오커로 약간 이렇게 해둔 거를 동그랗게 해주세요. 그 다음 동, 약간 길게 밀어줍니다. 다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걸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물티슈 준비하신 거에다 전 조금 썼어요. 아까 여기 조금 썼고요. 여기 이렇게 한 이 정도 말고 한 번 더 접고 이 정도 접으신 다음에 옐로우 워커를 더 짜주세요. 짜주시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 짠 다음에 조금 짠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시고 그리고 문질러줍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는 여기에 좀 묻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좀 해주시고 문질러 주세요. 그것도. 여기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좀 <laughs> 되게 무섭게 생겼다. 그죠? 그러니까 옆에 또 치우고 약간 무섭게 생겼으니까. 그다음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아까 식빵 모양에다가 발라줄 겁니다. 문질러주세요. 이렇게 뭐 물감으로 하, 하신 다음에 이렇게 그걸로 칠하셔도 돼요. 그 뭐였더라? 그 물감 그 바르는 거 있잖아요. 그 붓, 붓, 붓. 그걸로 칠하셔도 되고 이렇게 저처럼 하셔도 돼요. 이것도 출처가 좀 있는데 오래돼서 기억은 안 나고 하는 방법만 기억이 나요. 저는 동영상 아무거나 찾아볼 때 이렇게 아이디를 좀 몇 번 보다가 잘하시는 분들은 아이디를 기억하거든요. 근데 그냥 한 번, 두 번 그런, 그렇게 본 건 잘 기억을 못해요. 한두 번 본 거라, 그리고 또 오래전에 본 거라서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출처는 꼭 있었어요. 이렇게 이것도 칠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카톡! 카톡 죄송합니다. 이렇게 식빵 토핑이 완성이 되었고요. 마르면 자르면 되는데 자르는 것도 찍게 될 수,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 감사합니다.